네, 지금까지 여러 학과를 체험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일단 나는 뭔가 좀 실습 위주여서 나같이 좀 활동성이 있는 사람들?
활동성?
<laughs> 어, 당연한 거 아니야?
아, 활동성이 있었어?
<laughs> 어, 나같이 이렇게 좀 뭔가 활동적인 사람들한테 진짜 같고, 어, 그다음에 굉장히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게 체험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나는 학교가 학교가 되게 깔끔하고 어, 우리 실습했던 장소들 있잖아.
음, 음. 어,
되게 재밌게 잘 돼 있고 좋아서 매력 있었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도 뭔가 실습을 하는 공간인 것 같은데,
무슨 레이싱 게임 하는 데인가? 이거 봐봐.
야, 학교에서 게임 무슨 게임이라니.
아니, 어.
너 잘해?
아, 내가 또 한운전 하지. 아, 그럼 한번 뭐 내기를 해보든가.
해봐?
어.
베스트 드라이버 내기 해봐?
어, 그래. 아, 괜찮겠어?
<laughs> 괜찮겠어?
여기. 오케이.
각오해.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안녕하세요. 원예조경학과 일 학번 정상열, 이 친구는 심현지라고 해요. 지게차 시뮬레이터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 한번 체험해 보시면서 저희는 옆에서 보조를 해드리고 이렇게 한번 체험해 보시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자, 한번 이렇게 한번 체험해 보실까요?
네.
바로 해보실까요?
아, 네. 안전벨트를.
안전벨트.
이게 브레이크 맞죠? 아, 이거 이게 브레이크 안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생각보다 진짜 잘하셨어요.
아, 진짜요? 어, 이, 지금이 딱, 아.
네.
어떻게 하나 한번 봐볼게. 어.
브레이크를 밟고 조용히 해봐. <laughs> 집중 안 돼.
알았어. 아니, 여기 가운데를 맞춰야지, 가운데를.
있어봐, 조용히 좀 해봐.
아, <laughs> 아니, 이- 생각을 좀 해봐.
돌아야 되지 않나요? 차가?
이거를 봐봐.
아니, 잠시만.
운전이 처음이야, 혹시?
아, 나 무면허야.
아, 무면허야?
잠시만. 어, 너무 무서워.
<laughs>
저희 원예조경학과는 기초적인 수목식재부터 시작하여 스마트적인 심도 있는 학습까지 다양한 부분을 공부하실 수 있고요. 경험 많은 교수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일 대일 멘토링으로 심도 있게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 이 밀리미터 정도 깊이로 살짝만 눌러서 심어주시면 돼요.
네. 굉장히 좀 십자수 할 때 좀 <laughs> 집중하게 돼.
또 생명이니까 제가 조심스럽게 네, 다뤄드리겠습니다.
저, 그럼요.
전혀 조심스럽지가 않은데?
아, 수전증이 있었네요, 제가.
좀 깊은 것 같은데?
어, 깊어, 깊어요?
일주일 있다가 싹이 안 나면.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실습하게 됐잖아.
음.
어, 소감 한마디 얘기해줘.
일단은 어, 우리가 온실에 들어가서 이거 씨 뿌리는 거 했었잖아.
음.
나 그거 굉장히 좀 적성에 맞는 것 같았어.
그래?
어, 나 잘하지 않았어?
못할 줄 알았거든? 어.
어, 교수님 칭찬도 받았어. 어, 굉장히 좀 정교한 작업이잖아. 그 요 근래 그렇게 내가 온 힘을 다해서 집중한 게 진짜 오랜만이었어. 어.
나도 일단은 그거 재밌었는데, 이거 씨, 씨 심는 거. 근데 이게 섬세한 작업이다 보니까 어, 어, 좀 어려웠어.
그런 것 같더라. 못하더라.
어, 너 져서 아까 그 딱밥 맞은 거 괜찮나?
어, 괜찮은데 나 지금 아무 일 없었는데?
아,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